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벌써 밖에 날씨가 쌀쌀해졌어요. 이제는 외투를 입지 않고는 추워서 밖에 나갈 수 없는 십일월이 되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든 시기이지만 이렇게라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해요. 우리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찬양합시다. 다 함께 일어서 할렐루야!
예수님이 내 안에 하나님 나라 아픈 눈물 없는 곳 기쁨의 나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죄인인 나에게 산 소망 주셨으니 예수님 내 안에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주님 안에 예수님 내 안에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주님 안에 이곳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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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이에요. 예수님이 내 안에 하나님 나라 아픈 눈물 없는 곳 기쁨의 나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죄인인 나에게 산 소망 주셨으니 예수님 내 안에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주님 안에 예수님 내 안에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주님 안에 이곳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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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이에요. 예수님 내 안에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주님 안에 예수님 내 안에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주님 안에 이곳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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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이에요.
세상을 향해 꼭꼭 말씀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요. 꼭꼭 하나가 되어 꼭꼭 부흥을 향해 꼭꼭 하나가 되어 세상을 향해 꼭꼭 꼭꼭 세상을 향해 꼭꼭 말씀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 성령으로 충만하여 나눠주어요. 꼭꼭 하나가 되어 꼭꼭 부흥을 향해 꼭꼭 하나가 되어 세상을 향해 꼭꼭.
오늘 전도사님이 전해줄 말씀은 신명기 이십사 장 십팔 절 말씀이에요. 말씀 준비! 성경을 읽어요. 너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신명기 이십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웅성웅성 웅성웅성. 에이! 어서 빨리 내놔! 내가 분명 네게서 돈을 빌렸으니 오억을 당장 갚으란 말이야! 아니, 오억을 당장 어디서 어떻게 갚으란 말입니까? 심지어 저희가 빌린 돈은 일억이 아니었습니까? 아, 반년 사이에 어떻게 일억이 오억이 된단 말입니까? 마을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서 와봤더니 저게 무슨 일이야? 아휴, 돈 많은 부자 아저씨. 이 마을에서 욕심 많고 베풀지도 않는다고 소문이 많던데 저 사람들 보아하니 돈을 빌리고 터무니없이 많은 돈을 갚게 생겼네.
헉, 아니, 저게 옳은 일이야? 저걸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단 말이야? 에이, 하나님께서 저런 일을 기뻐하실 리가 없지. 우리 전도사님께 한번 여쭤보자. 그래? 전도사님! 얘들아, 안녕. 무슨 일이야? 전도사님, 마을에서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이 부자 아저씨한테 돈을 빌렸는데 부자 아저씨가 터무니없이 높은 돈을 부르면서 갚으라고 소리쳤어요. 헉, 아니, 어, 정말이니? 어, 어쩜 그럴 수 있지? 아, 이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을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전도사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자. 다들 준비됐니? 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라고 명령하셨어요. 과연 우리가 도와야 할 어려운 사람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 집이 없어서 매일매일 밖에서 주무시는 아저씨예요. 엄마, 아빠가 없어서 돌봐줄 사람이 없는 어린 아이들이에요. 돈이 없어서 음식을 사 먹을 수 없는 아줌마예요. 하나님께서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나무의 열매를 딸 때 다 따지 말고 조금 남겨두라고 하셨어요. 또 곡식을 거두어 드릴 때도 한 톨도 남김없이 다 거두지 말고 가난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남겨두라고 하셨어요. 우리 주변에는 아직도 마땅히 가져야 할 것을 갖지 못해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한 이웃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이웃들을 섬기고 돌봐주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주변에 있는 이웃을 보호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아, 너는 집 없이 떠도는 사람이나 엄마 아빠가 없는 아이들을 억울하게 하지 말고 남편을 잃은 아내의 옷을 빼앗지 말아라.
밭에서 곡식을 벨 때, 무화과 나무를 떨 때, 포도원에 포도를 딸 때 다 따지 말고 남은 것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남겨두어라. 너희는 애굽에서 종 되었던 일과 나 여호와가 너희를 거기서 꺼내어 나오게 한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한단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돌보라고 하신 사람들은 집 없는 나그네, 부모 없는 아이들, 남편 잃은 아내였어요. 이 사람들은 매일의 삶 속에서 마땅히 누려야 할 기본적인 것들을 누릴 수 없어서 어려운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 사람들은 보호를 받을 수 없어서 억울한 일을 당하기 쉬웠기 때문에 이 사람들과 관련된 모든 일들은 더욱 공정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며 가장 약하고 힘든 사회적 약자였던 때를 기억해서 마땅히 가져야 할 것을 가질 수 없었던 힘든 사람들을 보호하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우리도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돌봐주어요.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서 기도해요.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보여주신 예수님을 따라 살고 싶어요. 예수님의 섬김을 본받아 다른 사람을 섬기며 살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는 삶을 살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알려드려요. 꿈꾸는 유치부는 시월 십팔일부터 현장 예배를 재개했어요. 유치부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든 안전하고 건강하게 예배할 수 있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십일월의 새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이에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지막으로 가정에서 예배하는 친구들은 예배 모습을 공유해 주세요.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